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하여 분배하는 과정을 건너라, 진멸하라, 취하라, 나누라, 섬기라는 다섯 개의 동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키워드로 볼 때 요단강을 건너 그 땅을 취한 다음 땅을 나누는 과정까지는 하나님이 주도하십니다. 이 과정을 순종으로 진두지휘했던 여호수아가 말년에 나는 하나님을 섬길 텐데 너희는 어떻게 할래? 묻고 백성들은 예 섬기겠습니다. 로 마무리합니다.
이런 믿음의 순종은 어디서 나올까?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보좌하던 여호수아에게 백성과 더불어 요단강을 건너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강하고 담대하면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해줄 것이라고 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그런데 적과 싸울 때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한 율법을 지키는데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적과 싸우는 것이야 하나님 백을 믿고 죽기를 각오하고 나가면 되지만 율법을 지켜 행함에 있어 강하고 담대할 방법이 무엇인가? 묵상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행하면 성공하나 듣지 않고 행하면 실패하는 것을 배웁니다. 여호와의 전쟁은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 전쟁, 즉 예배인 것입니다. 예를 들면 홍수 때 범람하고 있는 요단강을 건너라고 합니다. 아니, 모세의 출애굽 때는 홍해를 갈라서 마른 땅으로 만들어 놓고 건너라 하셨는데 여호수아가 맞이한 상황은 맨정신으로는 건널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묵상이 필요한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는 적 앞에서 할례함으로써 전쟁할 수 있는 능력을 완전히 없애버립니다. 아니, 할례가 그렇게 중요하면 강을 건너기 전에 명령하셨어야죠. 강 건너서 적이 빤히 보이는 곳에서 무장을 해제하라뇨. 여리고성 정복에도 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무방비 상태로 성을 돌다 나팔을 불라고 하십니다. 무모해 보이는 명령에도 묵상하면 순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묵상하며 조금씩 정복해 나가 마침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그들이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습니다.